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어린 자녀가 어른한테 용돈을 받을 때 이 아이는 어 이제 기뻐서 받는데요. 그럴 때 이제 부모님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두 손으로 받아야지, 감사합니다 해야지, 뭐 이런 얘기를 하죠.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자녀가 예의 바른 사람으로 자라기를 바라기 때문이죠. 하나님께 은혜를 받는 성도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은혜에는 감사로 반응을 해야 되는 것이죠. 성도는 하나님이 특별히 택하신 사람들입니다. 사랑받고 선택받은 자의 바른 모습은 십이 절에 나오는 것처럼 긍휼과 자비와 온유와 오래 참음을 다양한 인간관계 속에서 드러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성도들에게 합당한 삶의 모습을 옷 입는 것에 비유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옛 옷을 벗어버리고 새 옷을 입은 자들이라는 것이죠. 마치 제복을 입고 근무하는 사람이 제복의 품격을 지키는 것처럼 그리스도인들도 새 신분에 걸맞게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는 서로를 용납하고 용서해야 됩니다. 서로 불만이 있더라도 주님이 우리를 용서하신 것처럼 용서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주님은 서로 관용하고 품어주는 공동체로 우리 모두를 불러주셨습니다. 화목한 공동체는 관용의 마음이 공동체를 지배할 때 만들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서로 관용함으로써 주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를 만들어야 됩니다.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하나님께 선하고 아름다운 것이죠. 하나님은 공동체의 화목을 기뻐하십니다. 우리는 주님의 용서를 경험한 자들로서 화목한 공동체를 만들어야 되고 그러할 능력도 갖추고 있습니다. 바울은 성도들이 서로 용납할 것을 주문하고 덧붙이기를 십사 절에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성도들을 하나의 끈으로 묶는 것이죠. 의무감이 아니라 사랑으로 행할 때 관용을 베풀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으로 묶인 공동체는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사랑이 공동체 구성원 한 명 한 명을 완전하게 묶어주기 때문이죠. 그리스도인들은 주님의 사랑으로 서로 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라고 명하신 소중한 지체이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십오 절에 성도의 마음을 다스리는 것은 그리스도의 평강이어야 된다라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개인뿐만 아니라 공동체도 그리스도의 평강의 다스림을 받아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들은 서로를 존중하며 협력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어야 될 사명을 가진 자들입니다. 갈등과 분쟁, 다툼과 반목은 교회의 모습이 아닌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안에 가득 차고 넘치면 우리 안에 가득한 평강을 자연스럽게 이웃과 공동체로 흘려보낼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어서 십육 절에 바울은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 풍성히 살아있게 하라 라고 권면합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은 주님이 보여주신 화해의 복음이죠. 그리스도의 복음이 공동체 가운데 풍성할 때는 공동체는 감사와 찬양이 넘치는 공동체가 됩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가 행하는 모든 활동의 중심에는 그리스도의 말씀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교회는 영혼을 구원하여 제자를 만드는 공동체입니다. 상한 심령을 소생시키는 회복의 공동체인 것이죠. 이 모든 사역을 가능하도록 힘을 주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우리를 자녀로 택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께 우리는 날마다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뿐만 아니라 삶의 바른 모습을 드리는 감사가 진정한 감사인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서로를 용납해야 됩니다. 그리고 사랑의 끈으로 묶여 있어야 됩니다. 평강의 다스림을 받고 그리스도의 말씀을 풍성히 받는 그런 오늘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풍성히 살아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든 어떤 모습에 있든 어떤 섬김을 하든 그 중심에 우리 주님의 말씀이 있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그 말씀의 힘으로 말미암아 사랑의 끈으로 묶이게 하시고 평강의 다스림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공급하여 주실 줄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그럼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